네. 이 시간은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제 성경책으로 이백육십일 쪽입니다. 예, 우리 다 찾으셨으면은 한 절씩 어, 교독하시겠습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몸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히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본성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드루베나와 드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헤메와 바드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 올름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예, 드디어 로마서 마지막 장이에요. 예, 처음에 로마서를 시작할 때 모든 성경을 시작할 때 그런 것 같아요. 모든 성경을 시작할 때 아, 이걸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이 있는데 로마서를 시작할 때는 그 부담감이 더했어요. 아, 로마서는 누가 뭐라 그래도 복음 중에 복음이라 그러고 성경의 다이아몬드와 같은 성경이라 그러는데 이 로마서를, 이 복음을 정말로 잘 잘 설명할 수 있을까? 우리가 정말로 복음의 사람이 다 될 수 있을까? 그래서 어, 제가 생각하기는 정말로 제가 아는 거는 다 전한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깨닫게 한 거는 진짜 열정을 다해서 다 전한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정작 가장 많이 은혜를 받은 거는 저 자신이었어요. 로마서는 정말 복음입니다. 복음은 뭐예요? 기쁜 소식이에요. 로마서는 누구에게나 기쁜 소식입니다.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종이나 자유자나 여자나 남자나 비천 빈부를 막론하고 누구에게나 기쁜 소식이 바로 로마서입니다. 복음은 뭐예요? 복음은 은혜예요. 복음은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은 거예요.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로마서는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다라고 시작을 합니다. 율법을 가진 유대인들은요, 율법대로 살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죄인이고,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은 그들은 하나님이 알만한 것이 모든 세계에 충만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양심이라는 법을 주셨는데 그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안에 있으면서도 애써 하나님을 없다고 부인하기 때문에 그들 역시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죄에서 구원하는 능력이 있는 복음이 필요합니다. 율법 외에 하나님께서 의로 정하신 복음이 필요합니다. 오늘 주보 뒤에 첫 번째 말씀이에요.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보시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예. 어, 당시 유대인들은요, 사람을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 이렇게 구분을 했어요. 유대인으로 태어난다는 자체가요, 아브라함 자손이었습니다. 율법을 가진 자였어요. 언약의 증거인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은요, 유대인은 이미 구원받은 자손이요, 이방인들은 구원받지 못한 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이 땅의 모든 사람은요, 오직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으로 구원을 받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그렇다면 복음은 무엇일까요? 오늘 주보 두 번째 말씀이에요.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입니다.
주보 뒤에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아멘. 복음은 차별이 없습니다. 복음은 뭐냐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오신 거예요. 복음은 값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은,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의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뿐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제 유대인들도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고 이방인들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우리에게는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다른 구원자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뿐이 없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요, 사람을 이방인이냐 유대인이냐로 이렇게 구분을 했다면 성경은 사람을 어떻게 구분하냐면 첫사람 아담 안에 있느냐 아니면 둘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느냐로 사람을 구분합니다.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됐습니다. 첫사람 아담이 죄의 문을 열어줌으로 죄 때문에 사망이 우리의 운명이 됐습니다. 그러나 둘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순종함으로써 우리에게 생명의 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었습니다. 첫사람 아담 안에 있는 우리는요, 죄와 사망이 왕노릇하는 나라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둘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생명과 은혜가 왕노릇하는 나라로 옮겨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보다 더 큰 은혜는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때 우리는 아담 안에서 죄인 되었습니다. 또한 이처럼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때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죄 문제를 해결받음으로써 의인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아담 안에 있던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옮겨졌습니까? 아담 안에 있던 우리들을 구원하시러 예수님께서 아담 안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아담 안에 있던 우리들을 해방시켜주기 위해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죄의 삯인 그 죽음의 대가를 예수님께서 친히 치르셨습니다.
아멘.
아담 안에 있던 우리들이 예수님 안으로 옮겨질 수 있는 방법은요, 죄 문제를 해결하는 죽음뿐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끌어안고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를 대표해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전에 아담이 우리의 대표였다면 이제는 예수님이 우리의 대표십니다. 이전에는 아담이 우리의 머리였다면 이제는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기에 우리도 세상을 이겼습니다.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시기에 우리도 죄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 상속자시기에 우리도 하나님 나라 상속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요 저절로 아담 안에 있었지만 이제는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믿음으로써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옮겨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생명이 왕노릇하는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사망이 왕노릇하는 나라는요, 무엇을 해도 결론은 사망입니다. 그러나 생명이 왕노릇하는 나라에 있는 자는요, 무엇을 해도 결론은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왜 첫사람 아담보다 둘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이 뛰어나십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은요, 인간 아담보다 뛰어납니다. 또한 은혜는 죄보다 뛰어납니다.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신 생명은요, 죄의 대가로 주신 죽음보다 뛰어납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은 자예요. 십자가를 통해서 죄사함의 은혜를 받았고요, 의와 영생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더 이상 정죄함이 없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요, 이제 하나님과 화목한 자가 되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되었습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끊을 수 없는 그 은혜를 우리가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은혜를 받은 자는 어떻게 살게 되느냐입니다. 은혜를 받은 자는요, 마땅히 은혜로 살게 됩니다. 더 이상 우리는 율법 아래로 갈 수 없고, 더 이상 우리는 아담 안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더 이상 우리는 죄 아래 거할 수 없으며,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사는 자가 되었습니다.
아멘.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왔어요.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나왔는데 비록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었고 뒤에는 애굽의 군사들이 쫓아왔습니다. 그러나 이 이스라엘 백성은요, 더 이상 뒤로 물러설 수는 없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요, 이제 하나님과 함께 사는 자고 하나님의 인도함 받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우리 인생에 끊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뒤로 물러가지, 물러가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앞으로 전진하는 자입니다.
아멘.
이것을 하나님은요, 형통한 삶이라 그러고요, 생명의 삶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 앞에서 산다는 거는요, 우리의 삶 자체가 예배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분별하는 거예요.
복음은요, 우리를 하나로 만듭니다. 복음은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문이 열린 거예요. 복음은요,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몸의 일부가 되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건물의 일부가 되셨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요, 복음은요, 서로가 서로를 귀히 여기고요, 서로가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여기는 게 바로 복음이에요. 오늘 로마서 십육 장은요, 사도 바울이 어떤 배경 아래에서 로마서를 기록했는지를 알 수 있는 게 바로 로마서 십육 장이에요. 에이디 사십구 년에요, 로마의 글라디우스 황제는요, 유대인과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많은 그 소요가 있었습니다. 많은 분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들을 로마에서 추방하라는 추방령을 내렸습니다. 이때 추방되었던 자들 중에 한 명이 누구냐면 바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예요. 어, 로마에서 유대인들이 다 추방되자 로마에 남아있던 자들은 이방인들이었어요. 당시 로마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때까지 로마 교회의 지도자는 누구였냐면 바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었어요. 그런데 이 유대인들이 다 추방당한 거예요. 그리고 이방인들이 지금 로마 교회를 치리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오 년이 지나자 이 글라디우스 황제가 죽습니다. 그리고 다시 유대인들이 로마로 들어옵니다. 그런데 그동안 이방인들이 이 로마 교회를 치리했는데 로마 교회가 더 잘 된 거예요. 더 부흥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그 교회에 돌아와서 서로 합력해서 잘했으면 좋은데 그들 가운데 또 분쟁이 생긴 거예요. 이방인 그리스도인과 유대인 그리스도인 사이에 분쟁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결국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유대인들은 유대인끼리 예배를 드리고 이방인들은 이방인끼리 예배를 드리고 종들은 종들끼리 예배를 드리고 귀족들은 귀족끼리 예배 드리는 일이 일어났어요. 그 당시 교회는요, 이처럼 건물이 아니었어요. 가정교회였어요. 누군가가 자기들 가정을 개방하며 그 가정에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예배를 드렸어요? 서로 마음이 맞는 자들끼리 끼리끼리 모여서 예배를 드린 거예요. 오늘 로마서 십육 장은요, 이 사도 바울이요, 로마에 있는 모든 교회에게 문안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팔 절 구 절에 나오는 암블리아, 우르바노, 스다구, 이들은요, 노예의 이름이에요. 지금 우리나라 말로 말하면은 우리 마당새 하면은 귀족 이름입니까? 노예 이름입니까?
노예.
노예 이름이에요. 이 똑같은 거예요. 이들의 이름은 노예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 교회는 노예들끼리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또 십 절에서 십일 절에 보면은요, 아벨레, 아리스도불로의 권속, 가족이 있었다는 거예요. 헤로디온, 나기스의 가족, 두루베나, 두루보사, 이들은 다 귀족들이에요. 아리스도불로는요, 헤롯 대왕의 손자였어요. 헤로디온 역시 헤롯 가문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로마 교회는요, 많은 교회들이, 가정교회들이 있었는데 이들이 어떻게 예배를 드렸냐면 끼리끼리 예배를 드렸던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이들에게 기록하면서 이들을 다시 복음 앞에 세우는 겁니다. 모든 사람 앞에 차별이 없는 복음, 모든 사람들, 원수까지도 하나로 만드는 이 복음 앞에 다시 이들을 세웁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이 강한 자가 믿음이 약한 자를 받아줌으로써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게 복음이에요. 먼저 된 자가 더 낮아져서 그 많은 사람을 세워주는 것이 바로 복음이에요. 많이 가진 자가 더 많이 섬겨서 모든 사람이 부족함이 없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통해서 이 복음을 이들에게 전해줬어요. 그리고 이 로마서를요, 누가 이들에게 전달합니까? 로마서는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 지역에서 기록한 것이 바로 로마서예요. 근데 이 로마로까지 이 로마서를 누가 가져가냐면 오늘 일 절을 보니까 여자매 뵈뵈예요. 하필이면 이 고대 시대에 여자가 이 복음서를 들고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는 남자나 여자가 차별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이 뵈뵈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그동안 사도 바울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수고한 많은 자들을 섬겼던 자들이에요. 그들을, 그들에게 보호자가 됐던 자가 바로 이 뵈뵈였어요. 즉 뵈뵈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복음이 얼마나 귀한지를 아는 사람이었어요. 이 뵈뵈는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뭐라 그러냐면 너희는 여자라고 업신여기지 말고 그에게 마땅한 예우를 하고 그에게 필요한 것을 도와주라고 말하고 있어요. 또 우리가 잘 아는 누가 나옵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나와요. 이들은 고린도 지역에 있었는데 이미 사도 바울보다 먼저 어디에 와 있습니까? 지금 로마에 와 있어요. 로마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나를 위해서, 사도 바울을 위해서 목숨까지 내놓은 자가 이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사도 바울의 동역자로서 먼저 로마에 와서 사도 바울이 올 길을 준비하고 있었던 거예요. 또 그 교회는 누가 있었냐면 아시아에서 처음 열매를 맺은 에배네도도 있었다고 말해요. 그리고 너희를 위해서 많이 수고한 마리아도 있었어요. 또 나의 친척이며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 이들은 누구냐면 사도 바울의 친척이 아니라 같은 동족이라는 거예요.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이들은 사도 바울과 함께 목숨까지 함께했던 자들이 바로 이들이었어요. 이들은 사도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았으며 사도 바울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던 자라고 사도 바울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루포의 아버지가 누굽니까? 루포의 아버지가 바로 구레네 사람 시몬이에요. 구레네라는 것은 검다라는 거예요. 즉 흑인이라는 거예요. 북아프리카 사람이 유대인으로 개종해서 유월절 절기를 맞아서 그 절기를 치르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왔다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함께 진 자가 누굽니까? 바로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에요. 그런데 복음서에 보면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을 소개하는데 어떻게 소개하냐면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소개해요. 즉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그 당시 초대교회 당시 루포가 이미 이 복음 안에서 유명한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은요, 비록 우리가 억지로 진 십자가라도요, 그것을 영광의 십자가로 바꾸시고요, 오직 십자가만이 복임을 반드시 알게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로마서에는요, 많은 사람이 등장해요. 이십육 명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스물여섯 명의 사람 중에서 삼분의 일인 아홉 명이 여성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요, 오늘요, 종들의 이름과 귀족들의 이름을 나란히 열거하고 있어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 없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복음은 우리를요, 하나로 만듭니다. 사도 바울이 이들을 어떻게 소개합니까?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한, 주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주 안에서 나의 동역자가 됐다고 이들을 소개하고 있어요. 이들을 하나로 만든 것이 무엇입니까? 인종입니까? 문벌입니까?
복음.
인종과 문벌이 아니에요. 복음이에요. 주 안에서입니다.
아멘.
우리도 예수님 안에 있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이며 예수님 안에서 가족입니다. 서로에게 보호자가 되고 서로를 위해서 목숨까지 내놓을 수 있는 관계는요, 가족 관계뿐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요, 우리에게 권합니다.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이 복음에서 떠나게 하고 우리를 서로 분쟁하게 하는 거짓 복음과 거짓 교사들을 너희는 물리치고 그들에게서 떠나라고 말합니다. 우리를 견고하게 세울 것은 오직 복음뿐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무엇이 복음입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이 복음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이 복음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의 대표자가 되셨음이 복음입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 되고 우리 모두가 하나됨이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 하나님의 복음을 우리 복음 되게 하고 나의 복음 되게 하신 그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그 복음이요, 우리 삶의 진짜 복음이 되시길, 우리에게 있는 복음이 다른 사람을 보배로 만드는 진짜 복음이 되시기를 우리를 예수님 안에서 하나로 만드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음의 말씀을 들려주셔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아버지와 화목한 관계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동안에 힘들고 어렵지만 소망 가운데 넉넉히 이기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 이종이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복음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대로 열심을 다해서 전했습니다. 주님, 이제 이 복음이 하나님의 복음, 사도 바울의 복음을 넘어서 우리의 복음이 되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복음의 사람으로, 복음의 제사장으로 이 복음답게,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신 그 복음답게 더 낮아지고 더 겸손해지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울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살아나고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더 존귀 여겨지며 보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갈 때 그 길이 영광된 길이요 존귀한 길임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의 삶에 복음을 열어놓으셨사오니 이제 우리의 힘이 복음이요 우리의 능력이 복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다시 복음 앞에 세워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제까지 함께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